매생이로 유명한 곳 전남 장흥이 저희 엄마 고향이라 매생이탕 만드는 법 물어봤어요.
기름하고 마늘 넣고 볶다가 거기에 이제 적당량 물을 넣고 매생이를 깨끗이 씻어 건져놨다가 물이 바글바글 끓을 때 매생이를 넣지. 그리고 나서 참기름 한 방울 넣고 간을 맞추지.
다시다 이런 건 안 넣어?
고기 넣고 하면 다시다 조금 넣어야겠지.
어릴 때 외할머니 댁 가면 매생이탕이랑 항상 같이 만들어주시던 게 무생채였어요. 추운 겨울 툇마루에 둬서 살얼음이 낀 아삭한 그 무생채가 너무 맛있었던 기억이 나서 같이 만들었어요. 저는 항상 소고기로 만든 매생이탕을 기억하고 있었는데
니네가 굴을 싫어하니까 고기를 넣겠지.
이제는 굴도 잘 먹는데 어릴 때 각인된 입맛은 취향이 아니라 기억으로 남아서인지 아직까지 소고기 넣고 만드는 게 더 좋더라고요. 근데 진짜 매생이탕 먹는 방법은
차갑게 먹어, 전라도는. 뜨거우면 그 김이 안 나가지고 입 댄다 그래서 원래 식혀서 먹어. 그리고 차가울 때가 훨씬 맛있어.
매생이탕은 뜨거워도 김이 안 나고 끓지 않아서 누굴 주냐면요.
미운 사위.
왜?
<laughs> 바로 끓여서 주면은 사위 입 대겠지.
아.
<laughs>